여러분들, 이런 비용신 같은 전치사 왜 쓰냐면요, 문장을 늘려주려고 쓰는 거예요. 복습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야, 이 씨발년아.
그게 끝이야? 여러분들, 저는 농담이 아니라 수능을 준비하는 고삼 학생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쳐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냥 전치사 이 새끼들은 문장을 좀 더 길게 쓰고 싶다? 그때 쓰는 게 전치사예요. 진짜 이게 끝입니다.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에 보이시는 우리 개구리 친구가 왜 기뻐하고 있냐면 위에서 저희가 문장을 쓸 건데 주어 I를 썼네요. 주어 다음에는 동사를 써야 되죠? 아직 문장을 더 쓸 수 있으니까 우리 개구리 페페가 기분이 좋습니다. 동사 하나 넣어볼까요? I love. 나는 사랑한다. 우리 개구리가 아직도 웃고 있어요. 왜요? 동사를 썼어도 아직까지 목적어를 쓸 수 있거든요. 아직 문장을 더 쓸 수 있어서 이 친구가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우리 동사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된다 했죠? 기초 강의 때 말씀드렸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럼 이번엔 목적어를 넣어봅시다. 나는 사랑한다, 공들을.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를 다 써버려서 우리 페페가 기분이 안 좋아요. 더 이상 문장을 늘리고 싶어도 못 늘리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자그마한 선물을 줘볼게요. 여기 문장 뒤에다가 전치사 in을 넣어볼게요. 페페가 다시 기분 좋아졌죠? 왜 그러겠어요? 제가 전치사는 왜 쓴다고 했죠? 문장을 늘려주려고. 얘를 썼으니까 이제부터 문장을 더 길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마우스 따라오실게요. 나는 사랑한다 공들을. 근데 그 공들이 어디 안에 있냐면 the box, 박스 안에 있대요. 근데 이 페페 이 새끼 표정 보세요. 또 죽상이에요. 씨발. 문장을 더 길게 못 쓴다고 지금 표정이 이렇게 띠꺼운데 전치사 하나 더 줘볼까요? 뭐뭐 위에라는 on을 줄게요. 이러면 뭐 위에 있는지 문장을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수지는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문장이 너무 완벽하고 문장을 더 이상 못 쓸 때 있죠. in, from 이런 전치사만 있다면 문장이 계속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전치사가 백 개 있으면 문장을 백 번 더 쓸 수 있냐? 맞아요. 전치사가 백 개면 문장을 백 번 더 쓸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전치사의 역할입니다. 강의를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in은 안에란 뜻이 아니고 from은 부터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거 잘못 공부하신 거예요. 정확한 뜻은 뭐뭐 안에, 뭐뭐부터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똑같잖아, 씨발놈아!
앞에 두 문장 보실게요. 둘 다 지금 똑같은 뜻이거든요. 한글로 쓰면 집 안에인데 영어로 쓰면 지금 순서가 바뀐 거 보이세요? 저런 걸 누가 모름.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고등학생 일, 이, 삼 학년 다 가르쳐봤지만 단어가 조금만 어려워지고 문장이 조금만 더 길어지잖아요. 그럼 고등학생 애들이 아주 지 좆대로 해석하기, 다시 말씀드리면 in the house라는 문장을 보고 안에 집이 있다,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석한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안에가 아니라 뭐뭐 안에, 부터가 아니라 뭐뭐부터. 여기 앞에 있는 뭐뭐라는 말이 진짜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봅시다. 여러분들은 전치사 in을 보자마자 뭐뭐 안에 이렇게 해석을 하셨다면 어?
뭐 안에지? 궁금하셔야 돼요. 마지막이에요. 잘 들으세요. 안에가 아니라 뭐뭐 안에니까 어? 뭐 안에 있지? 이 뭐뭐라는 말이 궁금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the house라는 단어를 보자마자 아, 뭐 안에였나 했더니 집 안에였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 강의 요약할게요. 전치사를 왜 쓰냐? 문장 늘려주려고. 이게 끝이에요. 다만 주의하실 점, 이거는 위에라는 뜻이에요? 뭐뭐 위에라는 뜻이에요? 뭐뭐 위에 라고 해석하셔야 되고 어? 뭐 위에 있지? 꼭 다음 내용이 궁금하셔야 합니다. 위에 집이 있다 아니고 뭐뭐 위에, 뭐 위에? 아, 집 위에. 오케이?
I like to be way in my.